보통은 여태까지 당구 경기에서는 스카치 더블 방식을 채택해 왔는데, 자, 4세트인 혼합복식 경기에서만 스카치 더블로 경기를 합니다.
네. 자, 뱅킹 시작했습니다. 노란색 공 모랄레스, 흰색 공 신정주 선수인데요.
노란 공이 좋아요, 뱅킹.
네. 자, 선공은 TS·JDX 히어로즈입니다. 자, 모랄레스가 주먹 인사를 하면서 파이팅을 돋고 있습니다.
히어로즈 로빈슨 모랄레스 선수 포메이션 카드를 뽑았습니다. 역시 히어로즈 알파를 외치고 있습니다.
3승 3패 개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로빈슨 모랄레스 콜롬비아 선수고요. 이제 초구 포메이션 위치를 정하겠습니다. 자, 모랄레스가 각 위치별 3장의 카드 중에 한 장씩을 골랐습니다. 자, 흰색 공의 위치는 몇 번일까요?
흰색 공 3번, 노란색 5번,
자, 3번, 5번입니다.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공이고요. 자, 빨간색 공의 위치
8번.
8번입니다.
오늘 경기 3, 5, 8로
8번도 중앙이었죠.
그렇죠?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메이션 완료됐습니다.
자, 일단 빨간 공이 보이는 상태이긴 한데,
네. 자, 이제 13번째 게임이라는 게 이제 그 전광판에서 보였는데 라운드별 총 게임 수가 15경기잖아요.
현재 타워밴드 라운드가 승점 7점으로 히어로즈 승점 2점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총 6라운드까지 총 90경기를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히어로즈 히어로즈 한 점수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라운드에 두 팀의 이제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오늘도 랜선 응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여러분들 제 얘기가 들리시나요?
초구 포메이션, 흰색 공 3번,
네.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실래요?
노란색 5번, 빨간색 공 8번 위치에
안 들리시네요. 오늘 경기도 재미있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렬이 됩니다.
자, 이번 팀 리그에서 처음 선보이는 새로 디자인된 공인데요.
네.
자,
헬릭스 보이라고 또 이제 명명이 지어졌고요. 예, 공 표면의 무늬가 점에서 선으로도 변경되면서 또 회전 시의 시각 효과도 좋고 선수들도 이제 많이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게 Made in Korea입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자, 3번, 5번, 8번의 위치입니다. 1세트 남자 복식 경기 신한알파스와 TS·JDX 히어로즈의 1라운드 각 팀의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히어로즈와 알파스 히어로즈 2세트 출발합니다.
모랄레스의 초구.
자, 앞돌리기 포쿠션 선택을 하고 있어요. 아, 뒤로 돌려치기가 보였군요.
빨간 공 먼저 맞았고요.
네. 자, 네.
네, 득점.
자, 오늘의 초구는 배치가 무난히 좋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는 초구 배치도 있었어요. 뱅크샷을 할 수밖에 없었던 배치도 있었고, 또 뒤돌아 나오면서 키스가 많이 나오는 그런 배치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대회전. 아, 얇아요.
자, 모랄레스 한 점. 자, 1점을 올려줍니다. 1대 0입니다. 신한 알파스의 신정주 선수입니다.
처음부터 좋은 공을 받았어요.
네.
네.
득점 올려주는 신정주. 신한 알파스에서는 막내고요. 지난해 타이틀이 하나 있습니다. 투어 타이틀이 하나 있는 신정주.
네, 지난 시즌에 우승을 하면서 본인의 존재감을 나타냈던 선수인데요. 주니어 때부터 어느 정도 꿈나무로 인정을 받던 선수인데요.
네.
자, 이게 아주 길게 해서 들어가네요.
성공이네요.
네. 자, 본인이 원했던 코스는 아니었어요.
네.
마치고 난 다음에 지금 인사를 하고 있는데, 자, 대회전을 치기는 쳤습니다만 이렇게까지 길게 또 그 공이 들어가네요.
네.
<laughs>
<laughs> 연속 득점.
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주니어 선수로서 한국을 대표하는 주니어 선수, 세계선수권 대회도 나가기도 했었고요. 자, 좀 짧았네요.
네. 자, 모랄레스 1점, 신정주 2점, 한 점을 앞서가는 신한 알파스입니다.
워낙 잘생겼어요. 그래서 많은 팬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네, 갈수록 기량이 성숙돼 가고 있습니다.
네. 2이닝 들어갑니다. 정경섭.
자, 옆돌리기.
방향 좋습니다.
네.
TS·JDX 히어로즈의 리더 정경섭. 이번 리그에서는 2승 3패 승수.
득점 성공률이 53.5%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뱅크샷.
네.
성공입니다.
자, 계속해서 좋은 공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고 있습니다. 정경섭. 공격 제한 시간은 30초. 자, 이름 밑에 하단에 빨간 바로 여러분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네, 안정적으로.
네.
네, 워낙 공이 좋았어요. 자, 어제 경기에서는 서현민 선수, 웰빙 피닉스의 서현민 선수에게 1점 차이로 15대 14 아깝게 패하고 말았었는데요.
네.
거의 다 이겼던 경기가 역전이 또 되는 바람에 굉장히 아쉬움이 컸던 경기였는데 오늘은 어떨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최대한 길게 뽑아주면서 네.
네. 자, 정경섭의 첫 공격에서 연속 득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5점째.
자, 완투에서 완전히 코너를 향해서 끌어줬어요.
네.
자, 계속 이어지는 옆돌리기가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옆돌리기가 너무 길 거라고 예상이 됐나 봐요. 아예 밀어서 지금 득점을 노리는데
네. 회전. 네.
아하하하.
정경섭 선수의 장타.
자, 회전을 많이 준 상태로 강하게 밀어줬는데요.
네.
끝까지 회전이 살고 득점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202 키스가 빠지면서 좋아요.
네, 빠졌고요.
네. 굉장히 부드럽게 치면서 키스를 뺐어요.
네. 자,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신정주 선수고요. 연속 7점. 정경섭.
네, 옆돌리기.
이건 두께가 잘못됐네요.
네.
조금 더 두꺼운 두께로 밀어놓을 수 있었는데 얇다 보니까 아래로 내려가면서 키스가 났습니다.
번째 공격에 나서는 신한금융투자 신한알파스 조건희 공격.
그렇습니다. 7점을 뽑아줍니다. 8대 2로 앞서는 히어로즈.
자, 조건희 선수 첫 공격. 네.
자, 조건희.
4명의 선수 아직까지 모두 공타가 없습니다. 모두 득점에 이름을 좀 올려주고 있네요. 8대 3.
다시 한번 옆돌리기. 오른쪽 방향으로 좁은 각도입니다.
자, 흐르나요?
살아서 나가네요. 네.
네.
TS-JDX 히어로즈 로빈슨 모랄레스.
한 점 올려줍니다. 3점 신한 알파스.
자, 빨간 공 뒤로 돌려치기. 자,
타임아웃.
좀 함정이 있는 공이기 때문에 쉬워 보이긴 하지만 좀 꼼꼼한 그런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타임아웃까지 신청을 했고요.
네.
네, 강하게. 좋아요. 네.
성공입니다.
30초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짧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미처 정리가 안 될 때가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아주 어려운 공에서의 타임아웃보다는 좀 함정이 있고 충분히 고민을 하면 득점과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공에서의 타임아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옆돌리기 짧게 보는 공. 자, 키스 빠졌고요.
네, 모랄레스.
아, 좋아요. 네.
자, 10점에 올라가네요.
자, 키스를 피하고 그대로 와서 득점이 됩니다.
이제 대회 5일째가 되니까 테이블 컨디션은 아주 최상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예.
첫날 이틀, 두 번째 날까지는 좀 많이 길어서 선수들이 좀 애를 먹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네. 4점 남았습니다. 히어로즈.
얇은 두께. 자, 굴려서 치지 않고 한번 때려봤는데요.
네. 11대 3. 신한알파스 신정주 선수의 3이닝이 시작됩니다.
자, 옆돌리기 얇게 쳐도 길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 시간이 좀 필요했었어요.
네.
조건휘 선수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봅니다.
자, 뱅크샷도 있어요. 뱅크샷이, 네, 그렇죠. 자, 빨간 공 안쪽으로 파고드는 뱅크샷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좋아요. 네.
성공이네요.
뱅크샷 성공 신정주.
신정주 2점.
자, 지금 타임아웃 이후에 저렇게 성공이 되면 굉장히 짜릿하거든요.
뱅크샷 성공. 네.
효과적으로 타임아웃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대회전. 자, 하단으로 주고 키스만 나지 않으면, 아, 네.
키스가 났네요.
네, 방향은 좋았는데요.
TS-JDX 히어로즈 캡틴.
자, 길게 뽑아내기 위해서 하단 당점으로 회전이 거의 없는 상태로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키스입니다.
자, 지금 공을,
타임아웃을 요청했는데요.
네.
정경섭.
자, 복식 경기에서는 선수당 1회씩의 타임아웃이 주어지죠.
그렇죠.
자, 공을 바꿔칠 뻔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 아니다 라고 모랄레스 선수가 사인을 보내줬고요.
<laughs>
뱅크샷 짧아요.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자, 정경섭 선수가 공타가 나왔습니다. 뭔가 공을 좀 착각하기도 좀 했었고, 예, 본인도 <laughs> 지금 집중을 좀, 예, 네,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네. 당황스럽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뱅크샷을 하는데도 뭔가가 좀 정리가 안 된 상태로 지금 뱅크샷이 들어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차이를 많이 보였는데요.
자, 모랄레스 선수 그래도 집중하면서 계속, 예, 정경섭 선수를, 예, 관찰을 해줬어요. 자, 11대 5입니다. 조건이 얇게.
네.
네, 성공이네요. 11대 6.
자, 선수들이 경기를 하다 보면 내가 어떤 공인지 도저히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는데 내가 초구를 쳤으면 흰 공일 텐데 초구를 쳤는지조차 생각이 안 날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이공저공 노리면서 상대 선수의 눈치를 싹 보는 거죠. <laughs>
<laughs> 네.
이게
자, 코너로 돌아가서
회전이 많이 먹질 않았기 때문에 득점이 됩니다.
네.
네.
연속 득점.
네. 잘 쳤어요.
네, 조건휘.
계속해서 옆돌리기. 이번에도 역시 회전이 좀 빠진 상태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 얇은 두께.
네, 좋습니다.
자, 깔끔한데요.
연속 3점.
쫓아오고 있어요.
자, 11대 8. 정경섭 선수의 약간은 집중력이 좀 떨어진 플레이에 의해서 이제 공타가 하나 나왔는데, 자, 조건휘 선수가 또 3득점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뒤로 돌려치기 길게. 네.
네. 2점 차. 연속 4점. 조건휘.
다시 한번 뒤로 돌려치기. 이번에는 짧게 보는 공. 아주 안정된 구름과 또 속도 이런 것들이 아주 기가 막힌데요.
네. 그렇습니다.
조건이
자, 조건이 장타 5점.
한 점차.
자, 이제 좀 불안해집니다. TS·JDX 히어로즈 남자 복식조.
비껴치기 이용해서 포쿠션으로 진행을 시킵니다.
네.
자, 좀 깊어요. 네.
자, 동점을 노려봤었는데요. 자, 한 점 차 추격에
로빈슨 모랄레스.
성공이 됐습니다. 조건이.
자, 이제는 한 이닝에 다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점수대이기 때문에 수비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로빈슨 모랄레스.
자, 옆돌리기.
네.
좋아요. 오, 자, 맞으러 올 것 같았는데 진행이 되면서 살짝 짧아지네요.
어우. 네.
신한은행 박스 신정주.
자, 모랄레스의 첫 공타가 나왔고요. 오픈 브릿지.
워낙 근접해 있기 때문에 끌기가 조금은 불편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큐 컷을 살짝 세웠는데, 오, 자, 좋은 공 받았죠?
네. 신정주.
네.
동점을 향해 갑니다.
2
동점 11대 11.
자, 일목적구 컨트롤이 조금 안 좋았어요. 조금 더 눌러서 하얀 공이, 자, 지금 오른쪽 하단에 코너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동점.
네.
다음 공이 열리거든요. 근데 조금 부족했어요. 자, 더블 쿠션인가요? 아, 장장장으로 향하는 공격을 한번 해봤습니다만,
네.
선수들 받으면서 나왔습니다. TS·JDX 히어로즈 정경섭.
자, 이제 정경섭. 두 팀 모두 4점이 남아있는 1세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뱅크샷 아래쪽으로.
뱅크샷. 자, 가나요?
자, 좋아요, 좋아요.
정경섭 뱅크샷.
네.
13점. 2점 남았습니다. 1세트. 두 공 사이로 진행을 시켜서 네.
네.
오늘 뱅크샷 두 개째 성공합니다.
자, 옆돌리기. 네.
세트 포인트 14대 11 TS-JDX 히어로즈의 세트 포인트.
TSJDX 히어로즈 정경섭
자, 추격을 좀 걸어봤었던 신한 알파스인데요.
자, 뒤로 돌려치기. 얇게. 자, 짧게 해서, 아, 좋아요.
성공입니다.
네.
마무리 시켜주는 정경섭. 1세트 남자 복식 15대 11로 TS-JDX 히어로즈가 1세트를 가지고 갑니다. 정경섭 선수가 <laughs> 약간은 좀 심적인 부담이 좀 있었던 장면도 좀 있었는데 마무리를 또 해줬네요.
네, 그렇죠.
신한금융.